안녕하세요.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장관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중위권 학생이 전년도 입결만 보고 지원을 하면 절대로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컨텐츠를 보면 좋을 것 같은 학생 두 부류를 생각을 해봤는데요. 첫 번째는요, 학교 선생님이 학교에서 상담한 후에 뭔가 지원을 하는데 이게 지원하는 게 맞나? 뭔가 찝찝한 학생들 많습니다. 자, 첫 번째 학생이고요. 두 번째 학생은요, 수시 입결만 확인을 하고 지원하려는 학생. 이 컨텐츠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대학교 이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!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희는 다 됩니다. 자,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위권 학생이 겪는 입시 준비 과정을 제가 그림으로 잠깐 준비를 해봤는데요. 첫 번째로는요, 최종 성적표 배부를 한 이 주일 전쯤 받았을 겁니다. 그래서 그 성적표 배부와 함께 생기부를 포함해서 학교 선생님께, 즉 담임 선생님께 상담을 받게 되었죠. 거기에서 받은 학교들 한 여섯 개에서 열 가지 대학 중에서 본인들이 추려서 수시 지원을 하고 마지막 전형별 단계를 통해서 합격, 불합격이 결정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학교 선생님들과의 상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유는 대부분의 학교 선생님들이 본인이 담당한 학생들 한 이십에서 삼십 명 사이 학생들을 전부 다 세세하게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. 선생님들도 어쩔 수 없이 전년도 입결 그리고 재작년도 입결을 통해서 아, 이 등급에 해당되니까 넌 이 대학교는 써 제안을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데 거기서 여러분들은 한 가지 의문점을 꼭 한 번씩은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요. 예를 들어서 육 등급의 학생이 담임 선생님께 컨설팅을 받았다고 예시를 들어보죠. 거기에서 한서대학교랑 중원대학교, 어, 육 등급이니까 한서대학교 중에서도 호텔 카지노 관광학과가 아, 육 등급 팔십 퍼센트까지 꺾였네. 합격이 됐었네. 그러면 넌 여기를 써. 이런 식으로 제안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한서대학교, 중원대학교, 가톨릭 관동대학교 등 대부분 육 등급 학생들이 가도 어, 이 정도면 잘 갔다 할 정도의 대학교들을 추천 리스트로 받게 되는데요. 문제는 여기서 있습니다. 자, 분명히 한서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결만 본다면 호텔 카지노 관광학과가 최저 팔십 퍼센트까지가 육 등급이에요. 아, 그러면 난 여기를 넣으면 될까요? 그러면 안 돼요. 제가 의문점을, 의문부호를 한 번쯤은 생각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바로 그 의문을 어디서 찾느냐? 한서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정시 경쟁률까지 보셔야 합니다. 자, 왼쪽은 수시 경쟁률, 수시 입시 결과이고요. 오른쪽은 정시 경쟁률인데, 아, 보니까 수시에서는요, 호텔 카지노 관광학과 육 등급이라서 넣었는데 오른쪽에 정시 경쟁률을 보니까 호텔 카지노 관광학과가 영 점 칠 대 일이에요.
아, 그러면 이건 무조건 넣으면 붙는다라는 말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정시 경쟁률까지 꼭 보셔야지 굳이 수시에서도 안 써도 되고 정시에서도 미달되는 한서대학교 호텔 카지노 관광학과인데 굳이 여섯 장에 제한되는 수시 원서 중에서 하나를 써서 본인의 중요한 카드를 소비하는 것. 이 부분 여러분 정말 진지하게 그리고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결국 어차피 정시에서 미달되는 학교들이 수두룩 빽빽인데 왜 오, 육 등급 학생들은 작년 수시 입결만 보고 지원을 할 필요가 과연 있을까라는 의문을 던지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한서대학교 말고도 중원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있는 표는요, 정시 경쟁률을 보여주는 표인데요. 중원대학교 항공운항학과 일 점 칠 대 일입니다. 영 점 삼팔 대 일도 소방안전학과에서 있습니다. 자, 이런 중원대학교를 굳이 왜 수시에서 쓰려고 하는 거냐라는 것입니다. 육 등급 학생일 경우에는 오, 육 등급 그리고 더 밑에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이왕이면 정시 경쟁률들 다 확인해 본 다음에 조금은 더 공격적으로 지원을 해도 충분히 입시에서 아, 어느 정도 마지노선이 정시 경쟁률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전략적으로 가야지 효율성 있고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입시에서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. 마찬가지로 관동대학교 정시 경쟁률도 마찬가지인데요. 영 점 구오 대 일도 있습니다. 조리 외식 경영학과 전공, 그리고 영 점 팔 대 일은 디지털 헬스케어 전공, 이 두 가지 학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 대 일, 일 대 일 이런 학과를 포함한 대부분의 학과들도 추가 모집을 통해서 미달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. 자, 말 나온 김에 관동대학교 이십사 학년도 추가 모집 경쟁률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오히려 가톨릭 관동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, 영 점 삼 대 일, 영 점 일오 대 일 추가 모집인데도 불구하고 추가 모집이 미달이 나고 있습니다. 이런 대학교를 과연 수시 때 적는 것이 맞냐? 수시 여섯 장 쓸 수 있는데 원서비 써가면서까지 정시에서 미달이 되는데 이런 학교를 적는 것이 맞냐? 꼭 한 번씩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제가 왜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을까요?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등급 학생 모의지원 대학 탑 삼십에 바로 이 한서대학교와 가톨릭 관동대학교가 이십이 그리고 이십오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일 년도 기사인데요. 수시 오 등급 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는 대학이 한서대, 관동대. 이거 뭔가 잘못됐다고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시나요? 어차피 정시에서 미달이 나는 한서대학교, 관동대학교인데 굳이 오 등급 대 학생들이 수시 원서를 써가면서까지 가장 많이 지원하는 대학교 리스트에 올랐습니다. 저희 입시부 장관이 맡은 학생이라면 절대 이러한 비효율적인 아쉬운 원서 선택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요, 추천대학이라고 막 쓰지 말고 꼭 오, 육 등급 그리고 그 밑에의 학생들은 정시 경쟁률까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도 헷갈리시면 중위권 전문 입시 컨설팅 저희 입시부장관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고정 댓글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학교 선생님들께 컨설팅을 받고 나서도 뭔가 찝찝하다, 나는 조금 더 높은 대학교를 수시로 상향 지원을 하고 싶다, 그런데 등급이 사, 오, 육, 칠, 팔 등급이다, 이런 학생들은 꼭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조금은 더 전년도 입결만 봤을 때의 원서들 리스트보다는 훨씬 더 전략적이고 좋은 결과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낼 수 있을 것입니다. 물론 수시를 안정적으로 합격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쓰기에는 괜찮습니다. 그러나 기회비용 측면에서 본인이 추구하는 수시 원서가 어떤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고, 학교에 따라서 정시 인원이 잘 배정되지 않는 경우에는 수시 때 차라리 합격하는 게 나을 수도 있죠. 다만 말씀드린 것 같이 입시 결과만 보고 작성하기보다는 이런 방법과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을 인지하고 직접 확인해보고 원서를 결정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 장관이었고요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구독은 합격의 지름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